Be the Ganzi drive, baby. <laughs> 삼백이 미터. 아, 여러분들 드라이버 잘 치고 싶지 않으세요? 저 갠지 프로는 개인적으로 이 드라이버 하나만큼은, 다른 거 몰라도 이 드라이버 하나만큼은 기가 막히게 치는 것 같습니다. 그 비결은 오늘 영상 보시면 답이 나올 것 같습니다. 바로 들어가시죠. 네, 안녕하세요. 갠지 프로입니다. 아, 오늘은 제가 이 골프에서 가장 긴 이 드라이버를 들고 나왔습니다. 많은 골프분들 혹은 아마추어 분들이 거리를 더 멀리 보낼수록 굉장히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긴 클럽이나 특히 가장 긴 이 드라이버를 어려워하시는 것 같은데, 사실상 이 드라이버가 가장 쉬운 채라고 제가 항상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왜? 심지어 티 놓고 치잖아요. 티 위에다 놓고 치는데 어렵게 왜 생각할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왜냐하면 사실 골프는 짧을수록 어려워지고 되게 예민해지는 스포츠거든요. 마지막에는 프로들이 이 퍼터를 굉장히 좀 어려워해요. 왜냐하면 잘할 수 있는 기준점이 없기 때문에 잘 되는 날 막 들어가는데 안 되는 날만 안 들어가고. 근데 이 드라이버는 그냥 페어웨이에다 갖다 놓고 치면 돼요. 페어웨이에다 갖다 보내면 돼요, 여러분. 근데 그게 안 되잖아요. 그쵸? 그래서 드라이버를 우리가 좀 더 시원시원하게 어떻게 칠 수 있을까? 갠지 프로가 생각한 좋은 방법을 공개하겠습니다. 우선은 우리가 방법을 알기 전에 우리가 어떤 다운스윙을 하고 있는지를 먼저 파악을 해야 될 것 같아요. 슬라이스가 나는 이유는 올라갔던 궤도보다 바깥으로 내려와서 헤드가 열려 맞으면서 스핀이 오른쪽으로 먹게 되면서 슬라이스가 난다고 말씀드리거든요. 근데 어, 말로는 그게 뭔지는 알겠지만 어떤 그림인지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한번 슬라이스 스윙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자 갠지 프로의 슬라이스 스윙. 어, 굉장히 엎어쳤어요. 자, 쭉쭉 가다가 슬라이스가 나네요. 어, 왜 이런 구질이 나오냐? 하프 스윙까지 올라갔을 때 이 샤프트 라인과 백스윙 top 올라가서 다시 다운스윙 시작할 때 이 샤프트 라인이 어디 있냐가 중요한 거죠. 제가 방금 슬라이스 스윙 한 거 보면은 올라갔던 궤도보다 바깥으로 내려오는 형상이 나타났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헤드가 열려서 당연히 공이 깎여서 슬라이스가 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그래서 우리는 정확히 드라이브를 잘 치기 위해서는 그 반대로, 자, 제가 한번 다시 쳐볼게요. 반대로 올라갔던 궤도보다 좀 더 밑으로 내려와야 된다는 거죠. 이게 생각보다 말은 쉬운데 몸이 이게 잘 안 따라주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꿀팁 드릴을 하나 준비해 왔어요. 뭐냐? 자, 보통 많은 분들이 왜 엎어치냐면은 굉장히 일단 급해요. 백스윙 top부터 어떻게든 공을 치려고 하다 보니까 덤비기 시작해요. 그래서 오른팔부터 오른쪽 상체가 이렇게 덤벼드니까 자꾸 이렇게 바깥쪽으로 내려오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그리고 혹은 또 누구는 골반이 너무 빨리 열리면서 상체까지 같이 따라가면서 또 채가 이렇게 앞으로 떨어오는 사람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이거를 고치기 위해서는 계속 드라이버만 치면은 효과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이 다운스윙 느낌을 정확하게 알아야 되거든요.
그러면은 우리가 천천히 한번 공을 칠 필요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몸이 그걸 느끼고 몸이 그걸 느낀다면은 어떻게 고쳐야 되는 노하우가 생긴다는 거죠. 자, 제가 한번 어떻게 쳐야 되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백스윙 top에서 그냥 치는 게 아니고요. 여기서 밑으로 툭 떨어지고 겐지 회전. 예. 그러니까 조금, 조금 그 템포를 백스윙 top에서 이 양손이 앞으로 덤비는 느낌이 아니고요. 좀 더 수직으로 떨어지는 느낌이 들어야 되는 거예요. 팔이 툭 떨어지고 여기서 회전이 걸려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느낌에는 뭔가가 팔이 먼저 내려오는 느낌이 들어야 된다는 거예요. 많은 실수가 어디서 나오냐면은 골반부터 회전이 너무 빨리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 팔이 같이 못 따라가는 경우 이 컨택이 좀 정확히 이루어지질 않거든요. 그래서 항상 여기서 뭔가가 덤비지 말고 수직으로 천천히 내려와서 뒤늦게 골반이 회전이 돼야 된다는 거죠. 예, 다시 한번 쳐보도록 할게요. 자, 여기서 백스윙 top, 수직으로 천천히 회전. 요런 느낌으로 계속 공을 치면서 그게 조금씩 적응이 되면은 그 템포를 조금 더 빨리 내려오면서 공을 한번 one take로 쳐보시는 게 좋아요. 그러면 지금 스윙 한번 보시면은 수직으로 쭉 밑으로 내려갔다가 그러고 나서 몸이 회전이 되니까 완벽하게 shallowing 스윙이 되고 있죠, 여러분들. 이 느낌을 갖기 위해서는 저는 또 이런 연습을 굉장히 많이 했어요. 공을 앞꿈치에다 이렇게 두고, 예, 백스윙 top에서 바깥쪽으로 덤비는 순간 이 앞꿈치의 체중이 이동이 되거든요. 그러다 보면 또 뒤꿈치가 이렇게 뜨기 시작해요. 그러면서 또 얼리 익스텐션 생기고 척추각도 막 일어나고 막 뭐 별 난리 다 나요. 그게 아니라 좀 더 뒤꿈치에 계속 체중을 계속 실어 놓고 팔을 이렇게 밑으로 떨어뜨리는 이 여유 공간을 만들어야 된다는 거죠. 예. 그러니까 여기서 덤비니까 얘도 같이 이렇게 덤비죠. 그게 아니라 좀 더 뒤꿈치에다 남아, 남아서 팔을 뚝 떨어뜨리고 회전으로 공을 쳐야 된다는 느낌으로. 자, 제가 이렇게 한번 공을 이렇게 한번 딱 밟고 한번 쳐볼게요. 자, 자, 여기서 이런 느낌으로. 예. 그래야지 지금도 확실하게 딱 스윙을 보면은 팔이 수직으로 떨어지면서 완벽하게 인사이드 스윙으로 치고 있습니다. 이런 연습을 좀 몇 번 해보시고 마지막으로 그 감이 오신다고 하시면은 one take로 밑으로 떨어뜨리면서 회전. 그러니까 공이 굉장히 어, 똑바로 약간의 좀 드로우성으로 날아가고 있습니다. 굉장히 좀 뭔가 간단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겐지 프로는 오늘 이 드라이버를 잘 치기 위해서 무작정 그냥 공을 막 치는 것보다는 우리가 정확히 다운스윙을 지금 어떤 다운스윙을 하고 있냐, 그리고 그 다운스윙을 고치기 위해서는 팔이 좀 더 먼저 수직으로 떨어뜨리고 나서 회전하는 연습을 해야 상체가 덤비지도 않고 손도 덤비지 않고 좀 더 밑에 있는 공간을 만들어서 안에서부터 공을 이렇게 칠 수 있다고 갠지 프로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레슨은 여기까지 마무리하고요. 어, 갠지 프로는 다음 레슨에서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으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에 뵙겠습니다.
I'll come running over. We don't need no miracle. It's unconditional. Just make the call, and I'll be yours.